여러분, 살면서 무엇인가를 간절히 기다려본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혹은 누군가를 간절히 기다려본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우리 인생을 가만히 보면요, 기다림의 연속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모든 결정적인 그 전환점마다 기다림이 자리 잡고 있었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 우리가 주영자매님 출산을 하셨는데 어머니 뱃속에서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의 그 기다림, 그죠? 그리고 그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기고 서고 옹알이를 하고 학교에 들어가고 또 졸업을 하고 또 성인이 되고 그리고 한 사람의 몫을 하기까지의 그 모든 과정 속의 기다림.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죠. 사랑을 또 찾고 또 인생의 직업을 찾고 또 인생의 진정한 소명을 찾을 때까지의 그 기다림. 모두가 한 사람의 그 인생의 여정을 보면 다 모든 순간순간들이 다 기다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이런 인생의 원초적인 기다림 말고 이런 기다림이 있는가 하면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매우 구체적인 기다림들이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볼까요? 신호등이 바뀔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버스나 지하철이 오기까지 또 기다려야 하고, 건강검진을 받으면 그 결과가 나올 때까지 조금 조마조마한 마음, 걱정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또 기다려야 하죠. 하다못해 반죽을 잘 해서 맛있는 빵을 먹기까지 오븐에 넣고 빵이 다 구워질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야 맛있는 빵을 또 먹을 수 있죠. 그리고 이 모든 기다림을 멈추는 순간에 우리 삶도 끝이 나게 됩니다. 삶이 끝이 나면 기다릴 필요도 없죠. 근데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이 기다림에 참 취약해져 버렸습니다. 과학 문명이 발전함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점점 고속화되어 갔고 우리는 점점 더 기다림에 취약한 존재로 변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굉장히 좀 조급한 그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저는 특히 운전을 할 때 그런 걸 좀 많이 느끼는데요. 운전할 때 참 시험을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앞에 있는 차가 가다 말고 브레이크를 밟고 스트리트 파킹을 하려고 막 이렇게 뒤로 후진하지 않습니까? 그 시간을 딱 갑자기 멈추면 빨리빨리 좀 하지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그런 순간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지나쳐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도 하고 그러는데, 여러분, 휴대전화와 우리가 컴퓨터가 없었던 시절이 있었죠.
그러나 없었을 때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상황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와이파이가 조금만 느려져도요, 짜증이 납니다. 막 끊기고 막 이러면 막 버퍼링이 생기고, 잠깐의 기다림을 참지 못해서 기다리는 동안 휴대폰을 막 계속 봐요. 게임을 하거나 서핑을 하거나 그러죠. 여러분, 영화를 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영화를 이렇게 볼 때 전개가 막 느리거나 뭔가 막 재미없을 것 같으면 채널을 금방 돌려버립니다. 모든 것을 빨리빨리 짧은 시간에 어떤 성과를 내고 그래야 인정받는 시대, 그런 시대에 우리는 지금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점점 조급해지고 기다림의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기다림 가운데 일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랬고요. 요셉도 그랬습니다. 다윗도 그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례 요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든 성경 속의 인물들은 끝없이 기다리고 또 기다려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기다림을 요구하시고 그 기다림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과 신앙은 기다림의 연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볼까요? 오늘 본문도 이렇게 시작합니다. 1절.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1절 말씀을 우리가 히브리어 원문으로 보면 기다리고 기다렸다는 말이 제일 앞에 나옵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다. 여러분, 기다렸다는 말이 반복해서 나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간단합니다. 강조하기 위해서죠. 지금 시인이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 존재가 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지금 시인은 하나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인은 왜 그토록 간절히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그 이유를 우리는 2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바로 자신이 지금 기가 막힐, 기가 찰 정도의 그 웅덩이와 수렁에 지금 빠져 있기 때문이죠. 기가 막힐 웅덩이를 원어로 보면 멸망의 웅덩이, 파멸의 웅덩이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수렁은 진흙이 가득한 늪을 가리킵니다. 점점점 더 빠져들어가는, 자신의 힘으로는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는 고난과 환난의 상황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늪에 빠진 것과 마찬가지로 살려고 발버둥 치면 칠수록 더욱 깊이 빠져들어갑니다. 앞으로 갈 수도 뒤로 갈수록 옆으로 갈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한마디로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고 어떤 희망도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최악의 절망적 상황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 시의 저자는 다윗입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정말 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진 것과 같은 상황이 과연 어떤 상황이었는지 시편의 40편에서는 말씀해주고 있지 않아요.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다윗의 인생을 좀 살펴보면 몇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다윗은 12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이 여러분 자신이 부하인 우리아의 아내인 그 밧세바를 범하고 그 우리아까지도 고의로 죽게 만들었죠. 그 일로 인해서 죄의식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그 죄의식에 사로잡혔을 그때를 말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스스로 어떤 누구도요, 이 죄의 웅덩이와 수렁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도 언제든 이 죄의식의 웅덩이와 수렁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어떤 경우일까? 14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생명을 찾아 멸하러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에게 쫓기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자신이 목숨 바쳐 사울을 왕을 도왔습니다. 그런데 그 사울 왕은 시기심이 발동해서 지금 자신을 죽이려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도 누군가를 밟고 일어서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치열하고 끝없는 경쟁사회 속에서 이 자칫 두려움과 염려의 웅덩이와 수렁에 갇힐 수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 15절 말씀을 볼까요? 나를 향하여 하하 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조소하는 자들. 다윗의 노년에 자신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왕의 자리에서 쫓아내 버렸어요. 아들이 자신의 첩을 겁탈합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에게. 자식에게 그런 일이나 당하고 꼴 좋다.
그렇게 말하며 자신을 보면서 비웃습니다. 여러분, 다윗에게 있어서 이것보다 더 기가 막힐 웅덩이, 수렁이 또 있을까요? 우리도 살다 보면 어떤 이유로든 다른 사람의 비웃음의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수근수근거림의 대상이 되고 그런 웅덩이와 수렁에 빠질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러면 우리가 이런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졌을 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1장 1절 다시 보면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다. 여러분, 신앙이란 뭘까요? 오늘 말씀에 의하면 여러 가지로 우리가 정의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 말씀에 의하면 신앙은 기다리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다릴 줄 모르는 것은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의 본질은 기다림입니다. 우리가 왜 기다려야 합니까? 왜냐하면 우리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이 맞지 않을 때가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필요한 것이 뭐냐? 바로 우리의 믿음이죠. 믿음이 없다면 절대로 기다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실패할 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할 때입니다. 기다림을 포기해버릴 때. 자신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다가 인생이 더욱더 꼬이게 되죠. 여러분, 삶의 모든 실패를 가만히 보십시오. 기다림에서 실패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기다림을 포기한 순간부터 우리의 힘으로 무엇인가를 해보려고 하는 시도, 그렇게 하려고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지 못하고 실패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그가 75세가 되던 해에 아들을 약속받았습니다. 아들이 없었어요. 75세가 되던 해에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습니다. 아들을 주시겠다. 그리고 몇 세가 언제 그 아들을 주신지 아십니까? 100세가 되어서 그 아들을 얻게 됩니다. 25년을 기다려야 했어요. 약속을 받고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그 약속하신 땅을 4대를 지나서야 그가 아닌 그의 후손에게 주어졌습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것은 약속이었고 그는 믿음으로 기다려야 했습니다. 심지어 자기 생애에는 보지 못할 것까지도 기다려야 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뿐일까요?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시편 말씀의 저자인 다윗은 어떻습니까? 요셉은 또 어떻고 모세는 또 어떻습니까? 수많은 성경 속 인물들은 어떻습니까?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기다려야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쩌면 믿음의 다른 말은 기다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어요. 뭐냐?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나님을 무조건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것인가? 내가 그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즉 하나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그냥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 라고 하는 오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다리는 그 시간 동안 우리 안에 믿음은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하나님이 지혜로우심을 믿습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는 것, 하나님은 나를 위한 선하신 계획을 갖고 계시다는 것, 하나님의 모든 순간을 다 다스리신다는 것, 그것을 믿기 위해 나의 생각 그리고 나의 감정과 끊임없이 내 안에서 싸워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일하는 그 시간은 치열한 내적 싸움이 일어나는 시간이며 그 시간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이죠. 포기하고 싶은 유혹을 이겨내야 합니다. 삶의 압박이 점점 심해지고 고난은 더 깊어지면 아, 그만두자, 그냥 끝내자, 이제 다 끝이다, 더 이상 물러설 곳도 갈 곳도 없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버렸다. 하나님은 나를 돌아보시지 않으신다. 그리고 최악의 경우에 하나님은 없다. 그리고 완전히 희망을 접어버리죠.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끝까지 기다렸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은 다윗의 기다림에 이렇게 응답하셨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다윗에게 귀를 기울이셨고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1절 다시 보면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뭐라고 말씀합니까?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또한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셨고 그의 두 발을 반석 위에 두셨습니다. 2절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마지막으로 이뿐이 아니죠. 그의 입에 고통과 한숨과 신음소리 대신 새 노래의 찬송을 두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웅덩이와 수렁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절망과 좌절의 장소입니다. 아무도 빼내줄 수 없는 죽음의 장소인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웅덩이와 수렁에 빠지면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가장 연약해져서 낮은 자리에서 내는 그 작은 미세한 신음소리에도 하나님은 귀를 기울이시고 그 외마디 짧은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결국 웅덩이에서 수렁에서 건지십니다. 건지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다시는 넘어지고 빠지지 않을 견고한 반석 위에 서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구원받은 자에게 하나님은 그 입에 새 노래를 주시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십니다. 찬송을 입에 두셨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그 열망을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이것이 진정한 예배 아닙니까? 내 안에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열망, 하나님을 찬송하고자 하는 열망을 주실 때, 여러분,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까? 하나님을 기다릴 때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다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벼랑 끝에서 더 이상 아무 소망 없고 완전히 끝난 것 같은 그 지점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다릴 때 그 기다림의 끝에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믿음은 기다림이다. 한계를 뛰어넘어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 그것이 바로 믿음. 예, 알죠. 때론 기다리는 동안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떤 조짐도 일어나지 않아요. 이것이 문제죠, 우리에게. 그 기다림의 시간이 짧으면 좋은데 어떤 때는 너무너무 길 수도 있기 때문에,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주님이 언제 나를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믿음 생활을 하지만 여전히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달라지는 게 없어요. 어려움은 계속돼요. 기도하지만 아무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상황과 환경이, 현실이 점점 더 나를 오히려 옥죄어 옵니다. 이럴 때 사람들은 절망하죠. 그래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죠. 그럼에도 기다려야 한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언제까지요? 하나님이 찾아오실 때까지. 끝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신앙이란 끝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는 자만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시편 40편 마지막에 이렇게 40편을 마지막에 이렇게 마치고 있어요. 17절 볼까요? 마지막을 이렇게 마치고 있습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시요 지체하지 마소서. 이 시편 40편의 말씀은 여러분 기다림으로 시작해서요, 기다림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앞에 서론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인생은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악함과 약함과 유혹과 시험을 아십니다. 또한 우리를 생각하시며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건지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또 하나 볼까요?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희망 고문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희망 고문 절대 하지 않으세요. 우리의 기다림은 그냥 무모한 기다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하신 기다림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 가지고 포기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것을 기다리시든지 무엇을 기다리고 있든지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그 믿음 잃지 않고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의 때에 주님이 반드시 여러분들을 찾아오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다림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